뭐야?
어, 너무 간단.
예, 제가 실제로 제가 먹는 식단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.
네.
우와.
저는 통곡물 백 퍼센트 현미만 먹습니다.
네.
우와.
혹시 현미밥만 먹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현미 맵쌀과 현미 찹쌀을 일 대일로 섞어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밥을 먹기 전에 드레싱 없는 양배추나 양상추 샐러드를 먼저 먹고,
응.
드레싱 없이요?
드레싱 없이, 그다음에 슈퍼푸드로 잘 알려져 있죠.
오.
마늘을 장아찌 해서 보통 먹고, 또 제 밥상의 특징이 채소는 있는데 찍어 먹는 쌈장이나
네.
어, 없어요.
된장이 안 보이죠.
없네.
어, 어디 갔어요?
예.
보통 브로콜리 같은 채소를 초장에 찍어 먹잖아요.
초장 맛이죠.
그런데 초장은 나트륨 함량도 높고 당 함량도 높습니다.
당이 높지.
당과 염분은 너무 많이 드시면 결국 암을 초래하게 되기 때문에 브로콜리를 쌈장이나 된장 대신에 배추김치랑 같이 먹습니다.
김치에다가 브로콜리를 싸라고요?
네.
요건 맛있을 것 같아요. 예, 예.
예, 원래 그렇게 먹는 겁니다.
초장 대신에 김치로 한번 해볼게요.
예, 그렇죠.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.
사실 브로콜리는 그동안 초장 맛으로 먹어왔던 채소이기 때문에 낯설거든요, 조합이.
맛있다.
맛있어요?
잘 어울려, 잘 어울려.
잘 어울려요?
어.
진짜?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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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같은 경우는 이 브로콜리로 김치도 담잖아요.
네.
그래서 먹으면 맛있어요. 근데 지금 전부 다 야채예요.
아, 예.
아니.
밥상에 단백질이 하나도 없어.
예, 단백질이 안 보여요.
단백질이 여러분들은 이제 고기, 생선, 계란, 우유만 <laughs> 생각하시는데 식물에도 단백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.
네.
현미밥 같은 경우는 칼로리당 팔 퍼센트의 단백질이 들어있고 브로콜리에도 단백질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. 동물성 단백질은 암을 촉진시키는 데 반해서 식물성 단백질은 암을 억제한다는 것이 연구 결과 밝혀져 있으니까 단백질을 체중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 정도로 적당량 섭취해야 되고 가능한 식물성 단백질을 섭취하시기를 권유합니다.
아.